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건희입니다. 요즘 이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건강 악화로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서 병원에서 건강 회복에만 전념하고 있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수조 원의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건강이 없다면 사실 마냥 행복할 것 같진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어요. 만약에 이건희 회장에게 어느 누군가가 나타나서 당신의 모든 재산을 주면 20대의 건강한 신체와 20대의 젊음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통장 잔고가 영원히 되는 것을 승낙하시겠습니까? 라고 만약에 제안을 걸어온다면 이건희 회장은 과연 어떤 결정을 할까요? 저라면 두 번 생각할 필요도 없이 이 제안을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저와 같은 생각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건희 회장이 이 수조 원의 전 재산을 들여서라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건강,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죠. 이 건강을 사고 싶어 한다면 지금 우리의 이 건강과 젊음은 이게 지금 얼마짜리일까요? 이건희 회장이 수조 원을 지불하더라도 결코 살 수 없는 이 건강이죠. 발음이 안 되네요. 이 건강과 젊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거꾸로 이 수조 원을 지불해서도 결코 살 수 없는 이 건강과 젊음을 반대로 소비하면서 돈을 벌려 하죠. 그러니까 되게 아이러니하지 하지 않습니까?
이건희 회장이 전 재산을 들여서 사고 싶어하는 이 건강과 젊음을 우리는 한 달 월급으로 맞바꾸려 하고 있죠. 이 한 달 월급을 벌기 위해서 건강과 젊음을 열심히 소비하면서 열심히 죽어라 일하지 않습니까? 목숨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건강과 젊음은 이 목숨과 같은 말이죠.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이 목숨을 우리가 이 돈으로 맞바꾸려 한다면 단순히 논리적으로 생각해 봐도 맞지 않죠. 돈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을 들여서 그냥 돈을 산다? 뭔가 이치에 안 맞지 않습니까? 1,000만 원짜리를 누군가가 10원짜리로 맞바꾸려 한다면 우리가 이 사람을 현명하다고 부르지는 않죠. 장사를 할 때 내가 대가를 치른 물건 값보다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돈을 받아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겠죠. 1,000원의 물건을 떼었으면 최소한 1,010원은 받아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돈보다 귀한 목숨을 들여서 그냥 돈을 산다면 이건 뭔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지불하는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을 사야 남는 장사겠죠. 그렇다면 이 목숨보다 귀한 게 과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목숨보다 귀한 것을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목숨보다 귀한 것은 이 목숨을 만드신 분, 바로 하나님입니다.
피카소의 그림보다 더 귀한 것은 이 피카소의 그림을 만든 피카소가 될 테니까요. 귀한 것을 만든 사람이, 만든 자가 더 귀합니다. 제 얘기를 하나 할게요. 제 간증이라고 할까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했지만 저는 2달 전에 굉장히 큰 교통사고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차가 한 번에 폐차가 되었습니다. 차 산 이후로 단 한 번도 가벼운 접촉사고도 없었는데 최초의 사고가 폐차가 되었죠. 지금 새로운 차, 신차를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주문한 이 신차는 외제차도 아니고요. 중형차도 아니에요. 그냥 조그만 소형차를 주문했지만 그래도 새 차를 주문한 거잖아요. 제가 얼마나 설레는 마음으로 이 차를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자동차 딜러는 사실 2일 전에 제가 이 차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2일 전부터. 그런데 아직도 출고가 안 되었다고 오늘 아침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품의 공급에 차질이 생겼대요. 그 얘기를 오늘 아침에 듣는데 이제 짜증이 확 나는 겁니다. 오늘 차가 나오면 어디 어디 들러서 좀 머리도 식히고, 제가 책을 또 좋아하니까 중고 서점에 들려서 책도 좀 여러 권 사고, 그리고 아내와 간만에 드라이브, 새 차니까 또 드라이브도 하면서 이런저런 것들을 할 계획을 다 짜놓고 설레고 들떠 있었는데 이게 아직도 출고가 안 됐다고 하니까 짜증이 너무 많이 났어요, 아침. 근데 제가 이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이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마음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대로 적어드릴게요.
너는 그 차가 설레니 아니면 내가 설레니? 이렇게 마음의 생각으로 확 주시는 거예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하나님보다 돈으로 살 수 있는 중형차도 아니고 소형차 하나, 이 소형차 하나에 제가 더 설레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 방에 들어가서 회개기도 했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습니다. 날마다 나름 기도하고 말씀도 본다고 하지만 결국 저도 이 눈앞에 보이는 물질 하나에 더 마음이 설레는 나약한 인간입니다. 저는 저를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제 영과 혼과 육을 전부 통치하셔서 저를 하박국 선지자처럼 다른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건강과 젊음, 즉 목숨, 이 목숨을 소비해서 목숨보다 소중하지 않은 돈을 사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현명한 거래를 하려면 건강과 젊음, 즉 목숨보다 더 귀한 것으로 맞바꿔야 됩니다. 이 목숨보다 귀한 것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이 목숨을 만드시고 목숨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목숨이라는 대가를 지불해서 이 목숨보다 더 귀한 하나님을 사야 합니다. 이게 가장 현명한 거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일하고 남는 시간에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말씀 보고 남는 시간에 일을 한다는 마인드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에 설레지 말고요. 돈으로 살 수 없는 하나님께 설렙시다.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